이렇게?
네.
<laughs> 이렇게? 이거 뭐 거의 뭐 법정 드라마인데 이거.
네.
아, 근데 요즘에 당첨돼도 별거 없더라고. <laughs> 다시 한번.
네.
하나, 둘, 셋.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네, 김만수 8단입니다. 네, 이렇게?
네.
<laughs> 이렇게? 이거 뭐 거의 뭐 법정 드라마인데 이거. 직업은 여기서부터 어렵네요. 지금 문의는 프로기사인데 <laughs> 예, 가르치는 일도 하고 책도 쓰니까 작가라고도 해야 되나? 그 다음에 해설도 하고 별의별 거 다 하네요. <laughs> 그래도 프로기사 어쨌든. 예. 별명은 예전에는 어떤 분이 이게 코가 크다라고 해서 피노키오라고, 너는 수가 많을 거다라고 해서 만수라고도 부르고 그래요. 근데 피노키오가 제일 많이 들었던 별명입니다. 저도 이제 40대거든요. 대한민국 40대랑 똑같아요. <laughs> 취미는 그냥 노는 게 취미고, 예, 술도 가끔 하고요. 근데 노래방은 부른지는 않는데 최근에 좋아하는 그 가수는 있어요. 송소희라는 그 친구하고 고영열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분들이 원래 국악을 하시던 분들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가요 쪽으로 이게 슬슬 자기 스펙트럼 넓히는데 자기만의 방식을 키워가시더라고. 근데 그러다가 고영열 씨 같은 경우에는 공익 광고도 찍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인정받으시는 것 같아갖고 개인적으로 그분들 노래 듣는 거 좋아해요. 전에는 이제 일이 많고 바쁠 때는 그런 생각도 이제 많이 해봤는데 지금은 그럴 생각이 설령 그런 우리가 기술이 조절은 그럴 생각은 없어요. 당연히 바둑. 예. 30살 이전에는 이제 승부를 했고 또 30살 이후에는 이제 가르치는 일을 했어요. 어떻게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결국 좋던 나쁘던 지금까지 나를 움직이게 했던 거는 이제 바둑이 주는 즐거움과 매력. 네, 그거는 절대 못. 하나, 둘, 셋. 지금 이거 뭐 선문답인데 이거는. <laughs> 이 대답에 단 한 명이라도 명쾌한 얘기를 했던 건 누가 해줬나? <laughs> 과연 내가 평생에 나를 알 수가 있을까요? <laughs> 그거는 난 비빔밥. 비빔밥 먹는 거를 좋아하기도 하는데 예전에 우리가 바둑 승부를 할 때는 나만 잘하면 됐잖아요. 사실은. 못해도 나만 피해를 보면 되잖아요. 근데 어떤 가르치는 일을 하거나 지금 제가 해설을 하거나 뭘 하거나 등등 지금 모든 일들은 나 혼자만 잘해서도 안 되고 다 같이 두루두루 이렇게 서로 약점과 단점 보완해 주면서 이게 두루두루 같이 가면서 오묘한 맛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딱 비빔밥이, 근데 요즘에 당첨돼도 별거 없더라고. <laughs> <laughs> 요즘에는 당첨돼도 10억밖에 안 돼갖고 집도 못 사. 근데 만약에 그런 경우가 생긴다면 정말 이게 말 그대로 그냥 허풍일 수도 있는데, 내가 좀 챙길 건 내가 좀 챙겨놓고 <laughs> 일정 부분은 정말 어린이들 위해서 대회를 한다든지 정말 그런 쪽으로 후원하는 쪽으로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여러분들 바둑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 또 저와 함께 바둑을 했던 동료 선후배분들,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또 고맙게 생각하고 우리 같이 더불어 바둑을 잘 키워보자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